조국혁신당 김선민입니다. 중증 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는 공공기관이 연간 총 구매한 액수의 1% 이상을 중증 장애인들이 생산한 물품으로 구매하도록 의무를 부여한 것입니다.
끝이 떴나? 사후점검
장애인 고용 향상이라는 좋은 취지를 가진 이 사업이 실상은 위법과 꼼수로 가득합니다. 이경애 원장님, 기성 제품을 사다가 중증 장애인 생산품이라고 속여 파는 업체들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네. 그런 업체들이 있을 때는 저희들이 직접 생산 기준이 있어서 예, 행정 처분하고 저희들이 예, 조치를 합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공공기관에서 10개의 장애인 생산품을 주문하면 업체에서는 한두 개만 직접 생산하고 나머지는 기성 제품을 사다가 끼워 팔아서 실적을 부풀리는 방식입니다. 지난 5월 비치타올, 텀블러, 점보럴 화장지 등을 다른 업체에서 사다가 그대로 공공기관에 납품한 생산시설이 적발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업체를 쪼개서 중증장애인 고용률을 높이기도 합니다. 지난 5월에 적발된 한 생산시설은 장애인 근로자 비율이 57.8%로 생산시설 기준인 70%보다 적었습니다.
아닌데.
하지만 생산시설과 공동으로 운영하는 사업체를 새로 만들어서 장애인 고용률이 높은 것처럼 위조를 했습니다. 문제는 장애인 개발원에서 이러한 위법 사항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3년부터 2년 동안 54개 생산시설에 66개의 행정처분이 내려졌습니다. 10개 업체는 2번 이상 처벌을 받았고 8개 업체는 같은 사유로 중복 적발되어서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한국참여자치장애인총연합회라는 생산시설은 보건산업사업단, 보건의료사업단 등으로 이름을 바꿔가면서 자료 제출 요구 불응 4건, 근로자 고용 기준 미충족 2건, 심지어 거짓 자료 제출 1건까지 2년간 무려 7건의 행정처분을 받았습니다.
무슨? 무슨 자체?
이 시설은 아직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한 공공기관에는 어떠한 책임도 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규정 해석 과정도 꼼수가 있었습니다. 장애인 생산품 유형 다음 주세요. 유형 중에서 판촉물 인쇄라는 게 있습니다.
뭔데?
이 다음번 슬라이드 주십시오.
요거네, 요거.
네. 원장님께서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기성품에 스티커까지 인쇄해서 붙였습니다. 스티커뿐만 아니라 기성품 가격까지 포함된 금액을 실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채우기에 급급한 공공기관들은 원 부자재 값이 비싼 제품을 주문해서 실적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최근에 아이패드에 스티커를 붙여서 중증 장애인 생산품으로 납품한 업체가 있었는데 알고 계십니까?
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들이 네네. 네.
애플에서 만든 아이패드가 도대체 어떻게 중증 장애인 생산품이 됩니까? 보조 배터리의 경우 원 부자재 값이 실적 등록 금액의 85%, 텀블러는 81%, 주차 안내판은 무려 89%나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장애인 생산시설이 직접 생산해서 100% 벌어야 할 수익을 원 부자재 값으로 80% 이상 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슷한 제도라 할 수 있는 우선구매 제도인 사회적 기업의 생산품의 경우 고용노동부는 인쇄비만 실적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복지부의 관리가 얼마나 허술한지도 알 수 있습니다. 실적 보고 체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하면 보고를 해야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물품을 구매했는지는 기록을 하지를 않습니다. 판촉물 인쇄 이렇게만 쓰고 구매액만 보고하면 끝입니다. 원장님, 중증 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 790개 중 2%를 차지하는 상위 20개 시설의 실적이 1,804억 원으로 전체의 24%입니다.
네.
지난 3년간 우선구매 실적은 7천여 원에서 7,614억으로 무려 570억이 증가했지만 중증장애인 근로자 고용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누구를 위한 구매제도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방석배 국장님. 네, 작년 11월에 제기된 장애인 생산품 관련 민원 석 달이나 걸려서 위반 내용 확인 불가라고 통보하셨습니다. 민원인은 내부 고발자이고 계약 관련 공문과 견적서, 제품 설명서 등 무려 26장의 증거와 설명자료를 첨부했습니다. 하지만 복지부에선 현장 조사 한번 제대로 나가지 않았고 답변 처리 기한 60일도 넘겼습니다. 민원인이 확인 불가 통보를 받고 이의 제기를 한 후에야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민원인에게 제대로 피드백 안 하셨죠?
예.
네, 이분은 저희 조국혁신당까지 찾아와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공익 제보자가 이의 제기를 하고 국회까지 찾아올 동안 복지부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밝힌 사실 이외에도 더 많은 문제들을 제기하고 계십니다. 국장님께서 직접 만나서 상세하게 듣고 저희 실로 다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7년 국무조정실 합동 점검을 실시해서 이런 생산시설들의 실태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원부자재 실적 반영 문제 등을 지적했지만 복지부는 지금까지 아무런 대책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위원장님, 이번 사안은 장애인의 일자리를 확충하기 위한 국가 시책이 업체들과 공공기관 간의 꼼수와 불법으로 점철된 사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감사원 감사 청구건으로 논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